그럼 볼게요. 윤석열이 석방이 될까요? 보겠습니다. 검찰이 윤석열을 석방시킬까? 윤석열은 구속기간이 끝나고 석방이 될까요? 볼게요. 자유로울 것 같지는 않은데? 자유로울 것 같진 않아. 이게 석방이 될까요? 에서는 뭐 가능성이 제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거 반드시 풀려나겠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. 자, 좀 설명드릴게요. 일단 지금의 윤석열의 상태입니다. 굉장히 지금 뭐 불리해져 있고 이런 상태인데 지금 방해자 자리에 자, 완즈에 7번이 나와 있어요. 이게 방해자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는 나는 이게 어쩌면 이 지금 시위대들 있잖아요. 그 폭력 시위 자꾸 하는 애들. 이게 오히려 방해로 작용할 거라고 봐요. 이 사람들이 날뛰는 게 오히려 <laughs> 윤석열을 안 좋게 할 거라고 보거든요. 이게. 근데 지금 윤석열 생각에는 있잖아요. 어느 정도 지금 자유가 허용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구치소 안에서 조금 돌아다닌다든지 어떤 어제처럼 뭔가 병원을 간다든지 그런 게 조금 되고 있으니까 이게 아, 내가 좀 뭔가 먹혀. 어떤 이렇게 좀 돈 발라서 하면 될 것 같아 같은 그런 좀 가능성 이런 거를 윤석열이 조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주변에서도 좀 이게 통할 것 같은 모습 이런 거를 생각하게 보여질 수는 있지만 정작 그게 통하냐 하면은 좀 그런 모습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검찰 쪽에서 이 이야기를 막 저기 윤석열이 들어왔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아프고 뭐하고 뭐 핑계 온갖 거 다 될 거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이거를 좀 저거 해줄까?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애매해요. 그리고 윤석열 쪽에서는 점점 이 부분에 있어서 자기가 빠져나가는 구멍이 조금 힘들어 보이는 모습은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있잖아요. 결과적으로 될까 안 될까에서는 저는 이거는 막 나갈 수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어떤 서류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뭔가 얘기를 할 수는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병원의 진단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있잖아요. 뭔가 구속 기간이 연장이 된다든지 그럴 수 있나? 병원에 가서 잠깐 조금 지내는 얼마 동안은 연기가 된다든지 그럴 수 있을까요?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풀려나는 모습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. 이게 3번 펜타클이라는 거는 일시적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장소가 아닌 다른 데에서 조금 지낸다거나 뭐 그렇게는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법적인 처벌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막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여기에서 이 카드에서 결과 자리에 0번 풀이 나오면 이거는 풀려나는 거예요. 근데 그렇지는 않는 모습이기는 한데 뭔가 꼼수를 좀 쓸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진짜 요런 이 카드가 뭔가 문서를 뜻하는 내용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진단서 이런 걸로 뭐 몇 개월, 뭐 얼마간, 뭐 일주일간, 뭐 2주일간, 뭐 이렇게 해서 뭐 입원으로 간다든지 그거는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여기서 자유롭겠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고 그래 보입니다. 근데 이게 깔끔하게 딱 그 기간이 끝나도 계속 뭔가 예를 들어서 이게 최장 뭔가 6개월 막 이렇게 구속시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저는 그렇게는 갈 거라고 봅니다. 기본적으로는. 그래서 그렇게 자유롭게 펄펄 돌아다니고 그러진 않을 거라고 봐요. 근데 온갖 꼼수는 부리겠다. 온갖 꼼수는 부리겠다. 그리고 뭔가 입원한다든지 뭐 그런 것도 자꾸 계획을 짜겠죠. 응? 어떤 것들을.
이거 아프다고 할 수 있어요. 계속. 네. 나 아파요 하는 거 계속 쓸 수 있어요. 나 몸이 아파요. 그리고 윗선에다가 어떤 뭔가 그 금전적인 것, 뭐 뇌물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계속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그렇게 막 좀 잘 통할 것 같은 모습은 아닐 거라고 봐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아까 방해자 자리에 7번 완즈 나왔잖아요. 7번 완즈. 걔네들 나는 이거 시위대로 보이거든요. 이거 해주면 해줄수록 좋아요. 나쁜 거 아니에요. <laughs> 우리 입장에서는. 윤석열을 지지하는 이 사람들이 위험한 짓을 하면 할수록 이거 밖에 내놓으면 큰일 나겠다가 될 수 있으니까 저는 좀 그렇게 보이기는 합니다. 네.